이번에 알아볼 것은 테슬라 모델 3, 모델 Y에서 모델 Y가 모델 3보다 두배 이상 잘 팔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테슬라 내부적으로 모델 3가 수요가 급감하기 때문에 경쟁력 향상 필요성을 보았기 때문에 모델 3 하이랜드 프로젝트를 시작하여 3~4 분기에 출시한다고 합니다. 이번에 모델 3 하이랜드 프로젝트의 디자인이 파격적으로 개선되었습니다. 모니터도 틸팅이 되고, 안개등도 없어지고, 디자인도 스포티지하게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하이랜드 프로젝트로 모델 3의 경쟁력이 향상된 것 같습니다. 이번에 출시되면 모델 Y만큼 잘 팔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가 베럴리인도 주당 5000대가 넘게 팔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모델 Y를 70K 수준으로 생산할 것 같습니다. 엄청난 수량입니다. 앞으로 모델 3와 모델 Y가 같이 잘 팔리면 테슬라의 경쟁력이 향상될것 같습니다. 이로써 테슬라는 수유와 공급을 맞추기 위해서 기가 베를린 기가 텍사스는 계속적으로 램프업을 시작하고 있고 수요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가격을 계속적으로 삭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속적으로 하면 경기 침체에 불구하고 엄청나게 많이 인도될 것 같습니다. 이점 유의해서 테슬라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